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VF 미디어 대표 간사 고낙임입니다.
미디어 신입간사 문현지입니다.
네, 저는 원래 PD가 꿈이었어요. 그런데 과연 할 수 있을까 굉장히 열등감도 많고 자신감도 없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IVF 선배 언니를 따라서 IVF 미디어 간사님을 만나게 됐고 진짜 이 사무실에서 처음 프리미어도 배우고 재밌는 활동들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정말 다양한 경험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왜 그러던 제가 어떻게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 네.
네, 저는 대학교를 졸업할 때 목소리를 표현하는 예술을 하겠다고 소명의 방향을 잡았었는데, 그러는 동시에 사실 저희 지부의 활동학사로 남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졸업을 하면서 하나님한테 IVF와 같은 방향을 가진 단체에서 제 소명을 좀 나타낼 수 있는 곳을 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2년 후에 모든 제가 하던 일을 다 그만두었을 때 미디어 공고를 보게 되었고, 이거다! 이건 내가 해야 된다! <laughs> 이러고 그냥 바로. <laughs> 저는 면접 때가 생각이 나는데, 제가 면접 때 엘리베이터를 타고 딱 올라왔는데 그때 바닥을 쓸고 계셨나요?
아니다. 제가 그날 치마를 원래 잘 안 입는데 치마를 입고 왔는데 발이 걸려가지고 넘어지는 순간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면서 이제 간사님이 와가지고 내가 엄청 당황했던.
사실 미디어가 뭐 하는 곳인지 좀 많이 찾아보고 왔거든요. 좀 약간 스토커처럼. 그래서 저 처음에 들어왔을 때 간사님 이름들도 다 알았어요. <laughs> 그거를 미친종편으로 다 하나하나 보면서.
역시 준비된 인재. <laughs> 예전에 면접 볼 때 면접 다 보고 나서 그런데 여기 IVF 미디어 뭐 하는 곳이에요? 막 이런. <laughs> 네, 코로나 때문에 이제 갑자기 전환하게 된 온라인 사역들이 생각이 나요. 이제 굉장히 보람도 있었지만 사실 매번 새로운 포맷, 새로운 시도 좀 쉽진 않았어요. 그래서 많이 힘들고 밤도 많이 새고 그러면서 이제 좀 저희 미디어 간사님들과 좀 전우애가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전국 간사 수련회를 또 메타버스로 또 기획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역시 또 새로운 시도로 게더타운의 간사님들의 휴양지를 꾸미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그게 IVF 미디어가 가지고 있는 DNA가 아닐까. 시대 속에서 고민하면서 한편으로는 계속 삽질하는 그런 DNA. <laughs> 저 혼자 이제 MZ세대 2명 간사님과 <laughs> 셋이 덜렁 남는 시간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 하다가 제가 직접 나설 순 없고 그래서 이제 이 두 간사님을 이렇게 찔렀죠. 유튜브 요즘 젊은 사람들 많이 한다는데 간사님도 관심 없으세요? 이러면서 했는데 흔쾌히 또 하겠다고 하고, 저는 엔지니어만 하고 기획, 출연, 촬영 다 이제 맡겨봤는데 너무 재밌게 잘하더라고요. 조회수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저희의 기대에 약간 못 미쳤지만 그런 시도를 함으로써 나름의 어떤 포인트들을 좀 배울 수 있었던 것 같고.
네, 제가 처음에 미디어에 왔을 때 했던 생각이 사실 IVF의 귀여움이 부족하다. 근데 그때 또 간사님들 사이에서 우리 중앙에 강아지 키웠으면 좋겠다 막 이런 얘기들이 떠돌아 다니는 걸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제 간사님들 만난 지 며칠 안 됐는데 저 IVF의 캐릭터를 만들고 싶습니다 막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미디어에서는 특별히 아베비를 통해서 좀 IVF의 목소리와 세상 참여를 독려하는 좀 성경적인 목소리를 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촬영일 기준 다음 주에도 또 올라갑니다. 인스타로 확인하세요. <laughs>
사실 현지 간사를 뽑을 때 미디어 팀 안에서도 분위기 전환이 굉장히 필요한 타이밍이었는데 정말 기도 응답처럼 딱 맞는 사람이 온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무엇보다 열정이 있는 게 참 좋아 보였어요.
네, 이 영상을 찍는 지금 저는 신입간사 훈련 2주차입니다. 훈련을 하면서 IVF 간사로서 알아야 되는 것들, 역사나 하나님 나라 복음, 관상기도 등을 지금 배우고 있는데요. 동기들도 너무 좋고 훈련도 너무 좋아서 되게 감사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훈련을 잘 마치기 위해서는 기도와 후원이 필요합니다. <laughs> 네.
네, 저는 현지 간사에게 부담을 주고 싶진 않지만 세대교체라는 단어를 되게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세대교체가 단순히 얼굴만 바뀐다고 세대교체가 아니잖아요. 새로운 생각, 새로운 패러다임 이런 것들이 이제 현지 간사를 통해서 표현되는 것일 텐데, 본인이 생각하는 바, 생각하는 IVF 미디어 사역을 자신감 가지고 밀어붙였으면 좋겠다. 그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잘 될 거예요.
파이팅! <laughs> 제가 간사시험 준비하면서 낙임 간사님이랑 one-to-one을 좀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좋았어요. 미디어의 스피릿이나 미디어가 추구하던 가치들을 저도 좀 배워갔던 시간? 그리고 저도 좀 제 이야기를 또 꺼내면서 간사님이랑 좀 가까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또 약간 이건 좀 다른 얘기긴 한데 놀러 가고 싶어요. 네, <laughs> 놀러 가고 싶어요.
네, 늘 카메라 뒤에 있는 게 익숙하고 편안하지만 또 이렇게 용기를 내서 저희의 이야기들을 좀 해봤는데, 이 프로모션 영상을 준비하면서 옛날 사진들을 이렇게 봤는데 또 많은 분들에게 진짜 많은 사랑과 기대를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랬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을 또 만나고 모으는 일을 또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현지 간사님도 이렇게 만나게 됐지만 또 이런 미디어 사역에 관심 있는 청년들, 많은 학생들, 학사님들 많이 많이 연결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겁먹지 말고 오세요. <laughs> 오세요.
저도 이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동역하시는 이런 미디어 가족분들에 대해서 사실 이렇게 익명 말고 <laughs> 어떤 얼굴을 떠올리고 싶어서 시간이 되시고 여유가 되시고 또 코로나가 좀 괜찮아지시면 한번 놀러 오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미디어 분위기 아시잖아요. 아시는 분은. <laughs> 저희 프리합니다. 언제나 열려 있어요.
저도 프리한 편입니다. <laughs>
사실 IVF 미디어가 그동안 대외적인 사역도 많이 하고 기독교 내에서 많은 역할들을 감당했었는데 그냥 단순히 저희 미디어 사역이 IVF가 잘 되는 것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청년들 그리고 기독교인들 또 많은 사람들이 함께 고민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장으로서 저희 사역이 좀 사용됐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어떻게 <laughs> 어색해. 아, 끝.